음. 음. 서늘한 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어, 댓글 왔다.
다 놀라네.
헐.
헐, 헐, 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유닛
안녕하세요.
음.
<laughs> 유닛으로
유닛 처음.
라이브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야, すごい. 인사?
<laughs>
안 해도 되나? 안 해도 되겠지?
무슨 인사?
들어가.
료 가자.
오케이.
왜, 왜 내가 둘, 셋.
자, 안녕하세요.
두더라기 댄스. 안녕하세요, 엔시티 です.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심심해서 켰어요, 여러분.
심심해서 켰어요.
여기가 보컬실.
맞아요, 보컬.
콜룸이에요.
보컬룸.
저희는 오늘 그냥
음.
다 각각 연습하다가 이제 심심해서 라이브 켰어요.
음.
맞아요. 저희 이제 다음 앨범도 있고 하니까 투어랑 그런 새로운 것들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음, <laughs> 어색하는구만, 어색하구만.
<laughs> 어색하. 어떡하지?
일 주년 어땠어요?
일 주년 콘텐츠 됐어요.
거의 하루 종일 뭐가 올라왔던데 다 보셨나?
음.
너무 많이 떠서 저는 <laughs> 다는 못 봤어요.
다 못 봤어.
음.
진짜 많이 뜨던데.
음.
그러니까.
오리를 걸. 그 처음엔 왜 하는지 몰랐는데 그, 그 물어보니까 그 저희 에이아이 커버 약간
음.
음, 반응이
좀 그 많이 반응이 좋았어서 춤을 하게 됐더라고요.
우시가 그때 그 노래 처음
음.
<laughs>
들었나?
어떤, 어떤?
그 오리를 걸.
그 노래. 그거를 한참 그때 한동안 노래가 마음에 들었나?
음, 아. 맞아요.
한동안 유시가 그걸 엄청 즐겨 들었어요.
맞아. 지금도
지금 듣고 있어요?
지금도 듣고 있어? 오, 들어도 되지 뭐.
지금 들, 들.
중학생 때 이 시즌이 맞나?
음.
여기 프로그램에 나오는 노래 학교 다닐 때 춤췄었는데
아,
아, 진짜.
그 장기자랑 할 때
에?
와, <laughs> 장기자랑.
어떤 춤이요?
그 연극을 했는데
응.
음.
뭐였지? 백설공주
아, <laughs>
아, 진짜?
연극이었나? 그걸 했는데 이제 중간에 막 춤도 추고 약간 그런 뮤지컬 비슷한 그런 거 했는데 열어줘?
음. 아, 열어줘.
라는 노래 춤췄었는데
음. 예.
음.
사냥꾼 역할이었어요.
아, 역할?
음.
지금, 지금 보여줄 수 있나?
지금? <laughs>
기, 기억나요?
지금.
<laughs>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clears throat>
다들
다 까맣게 오늘 입었어.
맞아.
그니까 통했네.
와, 신기해. 다 까매.
어제 옷이 빨간색 입었는데.
응? 아니요, 엊그저께.
어, 어제 뭐 입었지?
예? 어제 뭐 입었지?
어제는 흰 티에 그 흰 티에 그 바지.
아, 맞아 맞아. 그 새로운 바지.
아, 맞네.
그 약간 그
어, 어제의 기억이 좀 사라졌다.
아, 나도 나도. <laughs>
어제가 잊혀졌어.
거의 똑같은 옷이에요, 지훈이 형이랑.
아니에요. 제가 먼저 입었는데 따라 입었어.
말, 말해도 돼?
뭐? 아니 아니
말해도 돼? 어? 아니, 요즘에 료가 제가 원래 입던 신발과 상의랑 막 바지랑 완전 똑같은 그걸로 다 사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그래서 제가 요즘에 아, 왜 이렇게 형 따라해 이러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놀렸었거든요.
음, 진, 아니에요. 이거는
애초에 익숙해요. 많이 따라해서.
아니 진짜 아니에요.
료가 형들 좋아해요.
연습생 때도 익숙해요.
아니 진짜로 이거는 그 제가
익숙했어요. 괜찮아요. 료. 형은 익숙해. 해명하지 않아도 돼.
진짜 아닌데 진, 진짜 아닌데 우연히 똑 똑같은 거였어.
알았어, 알았어. 료 멋있죠, 그죠?
아니 진짜 따라 입었을 때는 따라 입었다고 하지.
료 멋있다. 료 따라, 아, 료 멋있다. 료 멋있다.
아 진-
료 멋있다. 진짜 많네 댓글에. 료 멋있다.
아.
음,
노래방 갔죠. 최초 공개.
음.
이토 마키마키 이토 마키마키 히테 히테 카타 톤톤.
뭐야? 제이가 너무 행복해 보였죠.
아, 제이,
<laughs> 맞아
제이 혼자 계속 그 <laughs> 저 기계 혼자 혼자 보고 혼자 계속 보고 있어요.
맞아 맞아.
아니 근데 재밌었어.
그 음.
여기 뒤에 한국어 책이 있어요.
들려드릴게요.
이건 제가 옛날에 이거 보여줘도 되나?
뭐야?
옛날에 공부했던 책.
음. 음. 여기에 그 우시온 책도 있어.
아, 아 한국어 한국어 공부.
이게 유우시
음,
오 뭐야? 내가 일본어 했던 책도 있다 여기.
진짜?
티엠아이를 알려드리자면 그 제가 처음에 한국 왔을 때 그 한국어 수업 때 그 딱 책, 책이 없는 거예요 처음엔.
음.
응.
그래서 우시 형이 쓰던 걸 <laughs> 빌려가지고 썼었어요 처음엔.
아, 아,
그래서 다 봤는데
아 우시가 공부된 흔적을 받겠네.
맞아요. 그래서 다 봤는데 약간 그림이 많았어.
그림?
<laughs>
그림?
어? 무슨 그림?
약간 그 그래 이런. <laughs> 아, 그래서 좀 처음에는 스트레스 받았구나 이렇게.
아, 이 형, 이 형 뭔가 싶었어?
<laughs> 처음에는 근데 저 스트레스 받아서 다 똑같은.
아, 아,
그치. 원래 처음에 배우는 게 제일 어렵지.
와, 아따까.
어떠?
티티.
다시 해봐.
아.
으아. 난
세로가 좋아요? 가로가 좋아요? 가로? 가로로 해줘요?
한번 해볼까? 시도해볼까?
나한테 맡겨도 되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 댓글도 아 댓글 이, 이대로구나.
아, 이거 이렇게.
어?
오, 오 잠깐만.
응? 응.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 아 잠깐 어떡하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이거 천천히. 네, 천천히.
천천히.
어.
어우 어우 이거 책이 있어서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뒤에
아, 근데 이렇게 보, 보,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어, 어떡해.
이렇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러면 뭐야, 어떡해. 어떡해. 아, 세로가 좋아?
이거 처음부터 했어야 되나?
세로가 좋아. 오케이.
<laughs> 우리도 좀.
아, 다시 켜야 된대. 방금.
아 다시 켜야 되는구나.
아, 日本語話して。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콘차스
こんにちは、皆さん。
시온스.
콘차스
유시です。
오스.
콘차스
こんにちは。
치스.
チーズ。皆さん、ご飯食べましたか？
저 약간 냉면 먹었어요.
저도요.
맛있었어요.
비빔 비냉.
우시 뭐 먹었냐? 비냉?
저도 냉면,
육회 냉면.
아,
육회 냉면.
저 비냉 먹었어요.
저도 비냉 먹었어요.
육회가,
오랜만에 냉면 먹었어.
저 오랜만에.
육회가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맛있었어. 이번 타이틀곡 제목이 뭐예요?
제목.
아니 아니
아, 그거는
제가 이걸 말하면 진짜 터져요. 안 돼요.
아니 진짜 진짜.
안 돼, 안 돼.
그럼 그, 그렇게 궁금해요?
안 돼,
히, 힌트, 힌트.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힌트도 안 되지.
안 돼, 안
되지.
많이 멀었지.
돼. 막 그 엄청 귀여운 컨셉이니까 기대하세요, 여러분.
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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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귀여운 거라고 하는데 안 믿으시지?
기억 속에 그대, 그대의 모습을 사.
다른 걸 원하시나요, 혹시?
미안한데 아직 좀 기, 기다렸어요.
<laughs>
<laughs> 제가 제가 좀 못하겠어요 아직.
너
나?
No, no, no,
<laughs> 우리도 뭔지 모르겠어. <laughs> 에이, 그만 그만.
no. 알아?
모르겠어.
몰라.
뭔지 모르겠어.
뭔데?
No, no, no.
아,
아,
아, 아.
네.
미.
<laughs> 진짜 그만하자.
오케이, 오케이.
들리나?
약간 라디오 감성이네.
비지엠.
야, 둘 중 누가 한국어 더 잘해?
아, 우시형이지 당연히.
아, 그럼 하나, 하나 읽어.
그럼 네가 골라. 벌써 열두 시 다 돼가잖아. 더 늦게 시키면 배달 시간 엄청 길어진다고. 나 배고파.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여기가 맛있을 것 같아. 리뷰가 많이 달렸어. 여보세요? 거기 중국집이죠? 야, 뭐해? 여기 짜장면 한 개랑 탕수육 작은 거 주시고요. 너 뭐 먹을래? 아 진짜? 그럼 난 볶음밥. 볶음밥도 추가해주세요. 얼마나 걸려요? 삼십 분이요. 빨리 좀 갖다 주세요. 그리고 짬뽕 국물도 좀 주세요.
에이, 이런 거는 둘이 연기해봐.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늘 만나기로 한 희주 씨 맞죠?
안녕하세요. 인, 인서 씨 계시죠?
네, 맞아요. 오늘 많이 춥죠?
네, 갑자기 많이 추워졌네요. 이거 뭐야?
아니에요.
아! 사실 오늘 그 전 회사에 늦게 왔는데 도착하자마자 <laughs> 우시 형이 안무
맞아.
음, 맞아.
만들어가지고
그러니까 귀엽더라.
<laughs> 진짜 귀, 귀여운 귀여운.
그래서 둘이 꼼지락꼼지락 움직이고 귀여웠어요.
시온이 형이랑 연습하면 무조건 약간 좀 까리한 건데 <laughs> 우시 형 <laughs> 진짜
한번 보여줄까요?
아니야.
<laughs>
안돼 안돼
칠, 칠한 vibe.
아니, 진짜, 괜- 아, 진짜 괜찮아.
안돼 안돼 안돼.
음, 아, 알아, 알아, 알아.
칠한 vibe.
알아. 같아.
칠한 vibe.
캡처 타임 오랜만에 할 거야.
캡처 타임.
캡처 타임. Let's go.
제가 하트 만들었어요. 이거는 약간 이러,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봐도 하트, 이렇게 봐도 하트.
음. えー、すごい。
すごいでしょ。
こうやって見てもハート。こうやって見てもハート。
아니 그거 세 번째부터 하트 아니잖아요.
こうやって見ても。
<laughs> 이거 딱 두 개 같은 거지.
そうだ。
이게 이거를 뭐지? 디어즈 그 레드카펫에서도 했었어요.
그러면
슬슬
끄는 건가요?
재미없었죠.
연습해줘.
다음엔 더 재밌게 해볼게요.
다음엔 더 재밌게 볼게요.
이것도 익숙해지면 더 재밌을 테니까.
어, 오늘 너무 어색하다.
응? 그러면 오늘 와주셔서 고마워요. 저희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다음에 또 올게요.
빠이뿅.
응.
시즈니 이제 자주 올 거니까 항상 갑자기 와도 놀라지 말고.
바이바이.
고마워요.
돈다케.